어린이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선물을 줄까, 뭐 마켓데이를 할까, 뭐 이렇게 딱 이렇게 그 분류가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켓데이도 해봤고 선물도 줘봤거든요. 근데 조금 더, 이건 조금 개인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어, 조금 더 연속성, 지속성 이게 오래 가는 게 저희는 마켓데이더라고요. 그리고 왜 그러면 마켓데이는 그 다음에 그 달란트라는 게 있잖아. 달란트든 스티커든 뭔가 이걸 하고 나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또 지속시킨단 말이에요. 약간 아이들 중독시키듯이 어 그걸 또 받아야지만 그 다음에 할 수 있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뭔가 각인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처음 하는 마켓데이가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가끔 보면 마켓데이라고 해서 그냥 물건 몇 개 사다 놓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하면 애들은 어떻게 생각하면요, 그게 시-, 그게 이제 별로 거기서 재미를 느끼지 못했잖아요. 그럼 선생님은 막 그동, 그 다음에 무슨 이벤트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지만 아이들의 호응은 되게 떨어져요. 만약에 내가 마켓데이나 어떤 행사를 할 때 우리 아이들이 그런 호응도가 떨어진다면 내가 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준비가 좀 미흡하지 않았나 이렇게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처음 할 때 마켓데이의 그, 어, 비용은요, 무조건 내가 그렇다고 비용을 많이 들여서 잘해야 되겠다 이거보다는 내가 만약에 우리 아이들한테 어, 인당 삼천 원짜리 물건을 주겠다. 그럼 삼천 원 곱하기 원생수. 내가 인당 오천 원짜리를 준비하겠다. 그러면 오천 원 곱하기 원생수. 다만 여기에 어떤 게 조금 플러스 되면, 어, 선물은 사실 그냥 포장해서 그 아이들한테 나눠주면 돼요. 하지만 그 어린이날이라든지 어떤 이렇게 이벤트성 날이 있을 때는 아이들은 기대 심리가 있거든요. 그날까지 가서는 피아노 치고 싶지 않은 거죠. 사실 보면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아이들이, 어, 정말 피아노를 많이 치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피아노를 굉장히 많이 시켰다 그러면 그런 날 하루 정도는 저는 아이들한테 약간 이렇게 어, 또 다른 기쁨, 어, 내가 음악학원에 갔더니 피아노 외에도 이런 재미가 있더라. 그리고 또 그게 그 마켓데이가 끝나고 나면, 그 행사가 끝나고 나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달란트를 또 계속 연동시키면서 아이들한테 어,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실력이라든지 이런 거에 제어를 충분하게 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또 그 다음까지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끊는 이탈하는 게, 내가 행사를 잘하잖아요. 그러면 이탈하는 거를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남들 하는 대로 난 다, 다 해봤어요. 마켓데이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우리 애들은 그런 거 별로예요. 이거는 내가 행사를 그만큼 어, 퍼펙트하게 재미있게 못했다는 그런, 그런 결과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무조건 준비하는 것보다 다양하게, 어, 아이들이 보는 거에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다양하게. 그래서 저는 물건을 살 때 한 가지를 막 아이들 개수만큼 사고 이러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도 그렇잖아요.
어, 많은 것보다는 적을 때 뭔가 그걸 더 갖고 싶은 거거든요. 그런, 그런 심리를 조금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켓데이가 재밌는 거거든요. 문방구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이거를 학원에서 해서 재밌는 게 아니고 어, 아이들이 내가 갖고 싶은데 매진됐어. 내가 갖고 싶은데 저게 없어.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데 내 달란트가 부족해. 약간 이럴 때 심리적으로 아이들은 더 갖고 싶고 거기에 더 집중하게 되고 그 다음 시간이 되면 더 열심히 해서 그 달란트를 더 모으고 싶고, 또 하나 조금 더 확장성으로 보면 그러기 때문에 학원에서 하는 어, 음악 학원에서 하는 어, 모든 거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왜? 그게 시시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면 자기도 거기에 참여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면 선생님을 원장님을 굉장히 아이들이 잘 따라온다. 또 선생님 말을 정말 대쪽같이 생각한다. 이거는 이렇게 학원에 그냥 선물을 주는 날이야. 어, 돈이 또 나가겠네. 이거보다는 아이들을 내가 하나하나에도 어, 시시하게 생각하지 않게 또 아이들한테 재미있게, 와, 학원에 오면 뭔가 재밌는 일이 많아. 우리 선생님은 나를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나한테 이렇게 해주셔. 이렇게 음악학원의 기대 심리를 이거를 계속 연속성으로 갖고 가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오월. 또 하나는 저처럼 개원한 학원에서는 어, 홍보, 이게 첫 홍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마켓데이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선생님들이 오월 꼭 나가서 하는 홍보 외에도 이렇게 내가 뭔가 간접적으로 보내주는 이런, 이런 에너지를 통해서 홍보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